잠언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봉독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합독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네, 이렇게 명절 끝나고 다시 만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할게요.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자, 구월 한 달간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마치고 이제 시월이 들어가면서 잠언 말씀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잠언 말씀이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이제 올해 끝날 때까지 계속 이 잠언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잠언만 보는 게 아니라 요번에 좀 특이하게 이게 좀 편성이 돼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성경 하나를 딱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뗀 다음에 그 다음 성경으로 넘어갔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시월 한 달 동안 잠언을 보다가 갑자기 중간에 에베소서 말씀을 보고, 또 십일월 한 달 동안 잠언을 보다가 뭐 갑자기 스바냐 말씀을 보고, 십이월 달에 또 잠언을 보다가 골로새서 말씀을 보고, 요렇게 편성이 돼 있어요. 저 왜 이렇게 편성이 돼 있는지는 뭐 생명의 삶 출판사 마음이니까 뭐 잘은 모르겠지만, 또 거기에 또 어떤 하나님의 비밀이 숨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일단 잠언이라는 성경의 특성을 봤을 때 어 그렇게 해도 큰 문제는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잠언이 지혜 문헌이에요. 그래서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경인데, 어 이게 어 지혜라는 한 주제로 관통하고 있긴 하지만 각 이렇게 단락별로 크게 막 이렇게 연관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히브리서 같은 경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 하나의 이야기를 쭉 나열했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를 하나의 거대한 금덩어리로 비유할 수 있다면, 이 잠언 같은 경우는 작은 보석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약간 그런 보석 모음집, 그러니까 지혜 모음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 조각조각 파편들을 모아놓은 그런 지혜 모음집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도 어쨌든 지혜라는 한 주제로 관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 조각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석과도 같은 말씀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잠언 말씀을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자, 이 잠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이 지은 성경입니다. 물론 잠언 맨 마지막 때 보면은 르무엘 왕의 잠언이 또 나오고 아굴이라는 사람이 쓴 또 잠언이 나와요. 근데 대부분은 솔로몬 왕의 잠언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받은 게 바로 지혜였잖아요. 그 솔로몬이 한창 지혜로울 때, 젊은 시절에 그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기록한 게 이 잠언입니다. 그리고 이제 언제 볼지는 모르겠지만 이 잠언 바로 뒤에 전도서 말씀이 있어요. 그 전도서는 솔로몬이 노년에, 인생 말년에 기록한 성경입니다. 자, 이 절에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자, 이 잠언의 특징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는 것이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 사 절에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뭐 굉장히 다양한 말로 표현했지만 결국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한다. 뭐 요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언은 우리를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고 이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성경입니다. 자, 그럼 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이 성경이 지혜라는 걸 정의할 때 세상과는 굉장히 다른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지혜롭다 하면은 어떤 사람한테 지혜롭다고 하느냐? 이런 일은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행동하는, 그래서 나에게 이득을 취하는, 소위 처세술이 좋은 사람을 우리는 지혜롭다라고 세상에서 많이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 상황 가운데 나한테 이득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머리를 잘 굴리는 사람, 똑똑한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세상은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전혀 다른 측면에서 이 지혜라는 것을 정의해요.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자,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 이렇게 정의하며 잠언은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똑똑해진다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뭔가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것을 지혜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냐? 여기 칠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지식의 근본이다. 여기 이제 지식과 지혜는 거의 같은 의미로 쓰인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지혜의 근본인데, 자, 요 근본이라는 단어를 잘 아셔야 돼요. 이 근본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레이쉬트라는 단어인데, 이게 시작, 그리고 태초. 왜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태초, 그러니까 시작, 태초라는 단어 의미를 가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레이쉬트, 시작이고 태초가 되고 시초가 된다. 자, 이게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뭐냐면 영어라는 학문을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할 때 그 영어 공부의 시작점, 레이쉬트는 뭐가 될까요? 알파벳이 됩니다. 그렇죠? A, B, C, D 알파벳. 자, 이 알파벳 A, B, C, D를 알아야지만 단어를 볼 수 있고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레이쉬트, 시작이다, 시초다. 무슨 말이냐면 먼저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알아야지만 인생이 지혜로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지혜로운 인생의 알파벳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누가 영어 알파벳도 모르면서 영어 문법책을 보면서 막 어렵다고 고민하고 있어요. 어떤 생각 드십니까? 아유, 미련한 사람아, 이런 생각 드시죠? 그렇죠? 아유, 미련한 사람아, 영어 알파벳도 모르면서 왜 영어 문장을 읽으려고 하냐. 가서 무슨 말 하고 싶어? 다시 가서 뭐부터 배우고 와? 영어 알파벳부터 배우고 와. 똑같아요. 뭐냐면 인생이 어렵다고 막 고민하고 막 힘들어요, 거기에. 근데 그 사람, 뭐냐면 그 사람한테 이런 말 하고 싶어요. 아유, 미련한 사람아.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먼저 알아야 그 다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냐. 가서 여호와 경외하는 법부터 먼저 배우고 와. 자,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보면 미련한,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기서 미련한 자들이 멸시하는 그 지혜와 훈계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누가 미련한 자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은 배울 생각이 없으면서 그냥 인생만 열심히 살려는 자들이에요.
자, 제가 연휴 기간에 예솔이랑 할리갈리라는 보드게임을 했어요. 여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솔이랑 자주 승부를 겨루는 게임인데요. 이 맨 가운데다가 종을 놔요. 땡 칠 수 있는 종을 놓고 사람들이 이렇게 카드를 나눠 가져서 카드를 한 장씩 펼칩니다. 그 카드에는 뭐가 그려져 있냐면 과일이 그려져 있는데 누구 카드에는 뭐 포도가 한 개, 다른 사람 카드에는 뭐 바나나가 세 개, 이 사람 카드에는 수박이 두 개, 이런 식으로 개수가 서로 다른 과일들이 그 카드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폈을 때 그 같은 과일이 다섯 개가 되었을 때 제일 먼저 종을 치는 사람이 그 카드를 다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자, 예솔이가 이 게임을 저보고 하자고 하는데 얘가 지금 숫자를 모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숫자를 모르니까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결국 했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할 때까지 얘기하거든요. 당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자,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한다고 뭐 그 게임이 되겠습니까? 숫자를 알아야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혀놓고, 예솔아, 아빠가 숫자를 가르쳐 줄게. 저희가 이제 서점에서 숫자 카드도 샀어요. 그래서 숫자를 가르쳐 주려고 하면 도망가 버립니다. 공부 싫다고. 아, 그런데 뭐 이제 아직 어리니까 나중에 배울 기회가 있겠지 하고 냅두는데 또 와서 할리갈리 게임을 하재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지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을 먼저 경험해야지만 인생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여호와를 경외할 줄을 모르면서 인생만 죽어라 열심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숫자도 모르는 예솔이가 숫자 배우기는 싫어하면서 할리갈리 게임만 하려고 하는 것처럼, 영어 알파벳 배우기는 싫어하는 사람이 영어 책 들고 그거 열심히 고민하는 것처럼. 자, 근데 뭐 이제 인생을 다들 잘 살고 싶으니까, 어, 나름 지혜롭게 살고 싶으니까 하나님께 오기는 와요. 하나님, 제 인생이 너무 힘듭니다. 제 인생 좀 좀 더 잘 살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좀 이거 문제들 좀 다 풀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대로 그 인생 좀 좀 더 맛깔나게 해주고 싶으시니까 어떻게 해요? 알파벳과 숫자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요. 뭐냐면 하나님 경외하는 법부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영어 모든 영역 보세요. 알파벳이 안 들어가는 영역이 없어요. 수학 보세요. 모든 영역에서 숫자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없습니다. 계속 나와요. 이 알파벳과 숫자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지나갔다가는 뭐 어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다 들어가요. 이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지나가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요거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그 하나님 경외하는 것 좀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하면 냅다 도망가 버려요. 예솔이처럼. 왜냐면 그 배움의 과정에 약간의 고통이 따르거든요. 그럼 뭐든지 배움은 고통입니다. 예솔이가 그 즐거운 시간을 포기하고 배워야 되는 게 싫으니까 자꾸 도망가잖아요. 여러분, 토익 학원도요, 방학 때 등록을 하잖아요. 그 내가 하고 싶은 인생의 즐거움을 포기할 때 그 토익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배움의 과정에는 고통이 따라요. 희생도 따르고 때로는 고난도 찾아오고 거기에는 그 내 인생의 즐거움을 내려놓고 포기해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요, 자기 삶을 내려놓는 희생이 있을 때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는 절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희생을 너무 싫어하죠. 손해보는 것도 싫어하고 내 삶은 죽어도 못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조금 배우다 말고 도망가 버려요. 예솔이처럼. 숫자 배우기 싫다고 도망가는 것처럼 우리는 도망가요. 그런데 그래놓고 다시 찾아오죠. 그래서 할리갈리 자꾸 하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이렇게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려고 할 때마다 매번 도망가 놓고 또 인생 잘 안 풀리잖아요. 다시 하나님께 옵니다. 그래서 아, 내 인생은 왜 이런 거야 하나님. 제발 내 막힌 인생 좀 풀어주세요. 아니, 알파벳은 배우려고 안 하면서 영어 문장만 해석하려고 하십니까? 숫자를 배우려고는 안 하면서 수학 문제를 풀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배우려고 하지 않으면서 왜 인생만 잘 살고 싶으십니까? 오늘 잠언은 바로 이런 사람이 미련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 숫자와 알파벳 배우기를 싫어하는 자, 하나님 경외하는 법 좀 가르쳐 주려고 하면 그거 싫다고 맨날 도망가는 자, 하나님 경외하는 법도 모르면서 인생만 잘 살고 싶어하는 자, 이들이 바로 미련한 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의 시작은 뭐예요? 알파벳과 숫자부터 배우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배워야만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더 복되게 해주시려고 자신을 경외하는 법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실 때 그 가르침을 순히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혜의 시작점이 되는 레이시트, 태초, 시초가 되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자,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자, 이 잠언의 저자 솔로몬이 처음 하나님께 요 지혜를 받았던 그 현장으로 가볼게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요. 그래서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다 말해라. 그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것을 구합니다. 우리 역대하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해요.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어, 똑같은 사건이 기록된 부분이 있어요. 성경에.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똑같은 사건이 나오고 똑같은 솔로몬의 고백이 나오는데 요 지혜라는 것을 거기서는 다른 표현을 썼어요. 자, 똑같이 솔로몬이 지금 지혜를 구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자, 여기 지혜가 와야 할 자리에 어떤 표현이 왔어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해서 그걸 통해 백성들을 잘 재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지혜는 뭐냐면 듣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뭐를 듣는 마음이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는 마음을 가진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들어서 알 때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솔로몬에게 이 재판이 오늘 여러분 인생에는 뭐로 비유되냐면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면서 해야 되는 수많은 선택, 그게 바로 재판이에요. 내가 이 선택을 해야 될까? 저 선택을 해야 될까? 자, 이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듣는 마음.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고 그래서 그 뜻을 듣기 원하는 이 듣는 마음을 가져서 내 인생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운다는 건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모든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하면서 그 뜻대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듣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나님의 통치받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받기를 갈망하는 것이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이 듣는 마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그냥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 하지 않고 자기의 선호와 나의 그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선택을 하는 것. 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통치받기를 원하지 않고 하나님께 통보를 합니다. 통치받기를 원하는 자가 있고 통보하는 자가 있어요. 통치받기를 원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러이러한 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의사를 물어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 똑같은 상황에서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러이러한 것을 하고 싶어서 할 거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를 않아요. 자기 스스로 그냥 다 결정해놓고 통보를 합니다. 통치받으려 하지 않고 그냥 다 결정해서 통보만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별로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지는 않아요. 그냥 하나님은 내가 결정한 일을 도와주기만 하면 되는 분이에요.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두 부류가 있어요. 한 부류는 목사님, 이러이러한 마음, 이런 게 제 마음에 떠올랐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결정하는 부분을 같이 상의하는 분을 위해서는 제가 정말 기쁨으로 기도합니다. 물론 저도 당장 그 앞에서 답을 못 줄 때가 많죠. 기도해봐야 되니까. 근데 우리 같이 기도하며 그 뜻을 찾아봅시다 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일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발견이 되면 오히려 더 간절히 간구해요. 일주일에 한 번 기도하던 거를 그 사람을 위해서 두 번도 기도하고 세 번도 기도합니다.
근데 또 한 부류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이러한 이러한 일을 제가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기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이미 다 결정해놓고 그냥 통보하는 일을 잘 되게 해달라고만 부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저는 기도하겠다고 하죠. 그런데 그 사람이 원하는 기도는 안 합니다. 물론 더 정확히 표현하면 못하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허락하지를 않기 때문에. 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구할 생각도 없고 자기가 다 결정하고 통보한 일을 도와달라고만 하는 것은요, 그걸 제가 기도하면 오히려 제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게 되니까요. 물론 그 사람을 놓고 기도는 합니다. 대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기도해 주진 않고, 하나님, 제발 그 사람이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하십니까? 하나님께 통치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통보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이 있어서 그분의 뜻을 궁금해하고 그걸로 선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하나님의 뜻은 전혀 궁금하지 않고 내가 한 선택을 하나님은 도와주기만을 바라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가 뭔가 좀 잘 안 풀리고 막혔을 때 그 인생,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와서 기도하는 것, 어, 우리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그게 만약에 여러분이 아무리 스스로 결정하고 통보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혔다 할지라도 그 문제 하나님께 가져오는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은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요. 대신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이 기도하는 대로 그 막힌 문제를 풀어주시지는 않습니다. 그 문제를 풀어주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 경외하는 법부터 가르쳐 주셔요. 알파벳과 숫자부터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듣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에 따른 선택을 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셔요. 통보하던 인생이 통치받는 인생이 되도록 이끄십니다. 자, 그런데 이때 조금 고난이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과는 조금 전혀 다른 쪽으로 인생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알파벳을 배워야 문장을 해석할 수 있고 숫자를 알아야 할리갈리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부터 배워야지만 인생을 지혜롭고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더욱 복되고 충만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경외하는 법부터 배워야 돼요.
듣는 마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듣는, 들은 마음 따라서 내 인생을 선택하는 법, 이거부터 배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받는 신앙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인생을 펼쳐야 돼요. 이거 배우지 않고 통치받는 신앙 없이 인생만 열심히 펼치는 것을 오늘 잠언이 미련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인생을 지혜롭게 살고 싶으시다면 공허하고 허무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길 원하신다면 알파벳과 숫자부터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지금 우리 인생을 그렇게 이끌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을 품었을 때 그분께 그래서 진정으로 통보하는 인생이 아니라 통치받는 신앙이 훈련되었을 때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복되고 귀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삶이 되셔서 그분이 주시는 참된 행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은혜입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지혜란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인생을 지혜롭게 살길 원합니다. 인생을 좀 더 잘 살길 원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그것의 시초가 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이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선택의 순간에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하나님께 통보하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이 훈련되어서 그 들은 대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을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하나님께 통치받는 신앙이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인생의 알파벳을 제대로 배움으로 남은 인생, 앞으로 인생이 더욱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배우고 나서 인생을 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